옮겨 보겠습니다. 300 클릭 in background, 클릭 generate preview. 이렇게 되네요. 위치가 조금 확대해 보겠습니다. 잘 자연스럽게는 좀 안 되네요. 옆에를 좀 보려고 했더니만은 Language 한번 눌러볼까요? Korean도 있네요. Korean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Language, German, Japanese. 어렵습니다. 그죠? 글씨가. English, 클릭, Generate CAD Model, 다운로드, 클릭, 폴더 열기 눌러서 해당 파일 RB 클릭, 압축 풀기 합니다. 폴더에 압축 풀기 하시면 되겠죠. 더블 클릭 센터 버튼 하면은 지금 Inventor 파일로 다운 받았는데요. 화면 좌우로 옮겨 되려니까 뭔가를 실행을 해서 예, 어디 찾고 있습니다. 어디 간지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이 조립품입니다.
전체 한번 select 해보겠습니다. Ctrl C 합니다. 모델링 Workspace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지금은 파일이 많지 않으니까 이 폴더 내에 그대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이 파일은 필요 없습니다. 클릭, 예. 왼쪽으로 옮겨 놓겠습니다. Switching, Inventor, 가져온 CAD 파일 배치 한번 눌러볼까요? 모든 모형 취소하겠습니다. 뭐 의미 없습니다. 배치 파일 유형 Inventor 파일로 변환합니다. 지금 FBW3590XR인데요. CAD 파일과 이름을 매칭시키겠습니다. Ctrl C 취소, Switching Inventor 450에 300이네요. 이 300은 무슨 뜻인지 모르겠습니다. 포지션 위치네요. 포지션 위치가 300이라는 뜻입니다. 지우겠습니다. 열기 하겠습니다. 지금 top view를 보고 계신데요. Front 한번 보겠습니다. Front는 잘 구분이 안 되겠고요. 지금 위치를 보시면은 지금 위 슬라이드가 아래쪽에 있습니다. Slide bed라고 얘기한 게 맞나요? RB click in graphic window X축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한 번 더 회전합니다. 클릭, RB 클릭, 취소합니다. 좀 이렇게 배치가 되었습니다.
거리 측정하겠습니다. 클릭 Surface of a Component, 클릭 Horizontal Line, click and drag, Select, 복사합니다. Grip Snap, 클릭 on the edge of a component, 클릭 레일을 따라 끌기, 오른쪽으로 복사한 값 붙여넣습니다. Enter, RB 클릭, 적용 및 고정합니다. 정면도 top 보겠습니다. 위치 맞죠? 홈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거리 측정, 클릭 Surface, Next Horizontal Line, 드래그, RB 클릭 복사, Grip Snap, Edge, 클릭, Negative, 붙여넣기 합니다. RB 클릭, 적용 및 고정, Right View, 더블 클릭 합니다. 우측면도 한번 보겠습니다. 좀 내려야 되겠죠. Quick Access Toolbar로부터 클릭 거리 측정, 클릭 Surface of a Component, 클릭 Horizontal Line of Right View, 드래그 복사합니다. 닫기, 클릭 Grip Snap, 클릭 Edge of Vertical Line, 클릭 레일을 따라 클릭, Negative 붙여놓습니다. Enter, RB 클릭 확인. Select Component, 클릭 우측면도, 클릭 좌측면도, 더블 클릭 Front View 활성화해서 한번 확인합니다. 조금 위치가 Front View가 안 맞네요. Top View 보겠습니다. 더블 클릭 Top View, Front View가 맞습니다. Top View가 잘못됐네요. 클릭 Component 홈으로 보겠습니다. 후면 view 지금 보고 계신데요. 클릭 측정, 클릭 Surface. 지금 보시면은 이 위치가 조금 차이가 나네요. 그죠? 정면도 보겠습니다. 정면도는 일치가 하는데요. Top 다시 보겠습니다. Home, Rear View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왜 떨어져 보이나요? 거리 측정해 보겠습니다. 제로는 맞네요. 다시 한번 거리 측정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를 캐드에서 컨셉을 잡으면서 띄워 놓았었는데요. Next horizontal line 2.5mm입니다. 닫습니다. Stroke starting position B라고 보입니다. Without seal, with seal. 스크롤 바를 내려보겠습니다. 2560, 3590 똑같죠? 450 보시면은 with seal, without seal, with seal. 실이 있으면은 2.5mm 위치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타입들은 실을 있는 타입을 쓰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사실 stroke starting position B는 450, 2.5mm에 345가 되겠죠.
CAD 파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거리 측정해 보겠습니다. 2.3입니다. 0. 지금 이 타입은 실이 없는 타입입니다. 마스터가 컨셉을 잡으면서 실 있는 타입으로 지금 했습니다. 이 구성요소 더블 클릭 편집 모드로 들어왔습니다. 슬라이드, 레일 슬라이드라고 하네요. 이름은 어디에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있습니다. 레일 슬라이드 1, 2 지우겠습니다. 클릭, 컨트롤 키 press hold 다중 선택합니다. 클릭 grip snap, 클릭 edge of component, 클릭 레일에 따라 클릭이 negative 2.5 엔터, RB 클릭 적용 및 고정하겠습니다. 거리 측정하겠습니다. 클릭 left surface, 클릭 next horizontal line. 지금 2.5mm인데요. 복귀해 보겠습니다. 클릭 select component, 정면도 top view 보겠습니다. 클릭 grip snap, 클릭 edge of component, 레일을 따라 클릭이 negative 2.5 클릭.